오백팔십칠 번 원점에서 곡선에 그은 접선의 방정식 구하래. 자, 일단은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 안 나오니까 이건 유형 삼 번이야. 자, 그럼 어떻게 하더라? 얘를 에프엑스라고 잡고 접점부터 잡는 거지. 자, 접점은 어떻게 잡는다고? 그렇지. t, t의 세제곱 더하기 십육. 자, 그 다음에 뭘 구해야 돼? f prime t를 구해야지. 자, 미분한 다음에 t를 집어넣으니까 삼 티 제곱. 자, 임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삼 티의 제곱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t, 그 다음에 t의 세제곱 더하기 십육인데 영 콤마 영을 이 주어진 식에다가 대입을 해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영이 되고 얘도 영이 되니까 전개하니까 삼 티의 세제곱 더하기 t의 세제곱 더하기 십육. 이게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이 넘어가니까 이 티의 세제곱이 십육이고 t의 세제곱은 얼마가 되겠어? 팔이 되겠지. 따라서 t는 이라는 실근 하나만 갖는 거야. 나머지는 허근이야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어, 어떤 식을 얻을 수 있냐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y는 다시 정리합시다. 이를 집어넣으니까 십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니까 얼마야? 아, 이십사겠네. 따라서 음, 십이 엑스지. 자, 이 식은 영 콤마 영 원점을 지나는 거 맞지? 자, 그래서 정답이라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.